안녕하세요. 오늘의 학습 내용은요, 순서쌍과 좌표입니다. 순서쌍이 무엇인지 알아볼 거고, 수직선과 좌표평면 위의 점의 좌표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로 직선 위의 점의 위치는 어떻게 나타내는지 알아볼 건데요. 수직선 위의 점이 나타내는 수를요, 그 점의 좌표라고 합니다. 이때 수직선 위의 점의 좌표를요, P라고 하면 P라고 쓰고요. 그때 그 좌표가 나타내는 값을 A라고 하면 이렇게 small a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요. 이것을 기호로 피에이다 라고 나타내고요. 점은 알파벳 보통 대문자로 써주고요. 이 좌표 안은요, 괄호 안에 써주고요. 만약 얘가 문자면 소문자로 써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여기 예까지 한번 볼게요. 지금 수직선이 있고요. 각각의 좌표가 나타내는 값이 있고 여기 점이 있어요. 보시면 첫 번째로 점 A라는 것은요, 점 A가 나타내는 수는 마이너스 일이죠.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 읽냐면요, 점 A는 좌표가 마이너스 일이다 라고 말을 할 수가 있고요. 기호로 표시를 할 때는 점을 나타내는 A는요, 대문자로 써주고요. 나타내는 수인 마이너스 일은 괄호 안에다가 써주시면 되겠습니다. 두 번째도 한번 볼게요. 점 B가요, 일과 이 사이에 있어요. 이 길이가 같기 때문에 가운데인 일 점 오, 분수로 나타내면 이분의 삼이 되겠죠. 그래서 점 B가 나타내는 수는 이분의 삼이어서 점 B의 좌표가 이분의 삼이다 라고 말을 할 수 있고요. 나타낼 때도 점을 나타내는 B는요, 대문자로 써주시고 나타내는 수인 이분의 삼은요, 괄호 안에다가 이분의 삼 이렇게 써주실 수 있겠습니다. 특히 수직선 위에서 좌표가 영인 점을요, 우리가 수직선의 원점이라고 나타내고요. 그리고 그 점을 대문자 O를 이용을 해서 나타내요. 기호로는 영어 대문자 O를 써주고 괄호 안에다가 숫자 영을 써주시면 되겠죠. 원점이라는 것은요, 영어 오리진의 첫 글자를 따서 O로 나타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두 번째로 평면 위의 점은 어떻게 나타내는지 한번 알아볼 건데요. 우리가 일상생활을 할 때요, 위치가 수직선 상에서만 위치를 나타낼 수 있는 것이 아니죠. 보시면 수직선은 일직선인데요. 우리가 항상 이 위에만 점을 나타낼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. 예를 들어 이 직선을 기준으로 여기에 찍혀 있는 점은요, 어떻게 나타내는지 할 수가 없단 말이죠. 그래서 우리가 기준이 되는 점을 정하고요. 기준이 되는 점으로부터 오른쪽으로 몇 칸, 뭐 위로 몇 칸, 혹은 아래로 몇 칸, 왼쪽으로 몇 칸, 이런 식으로 나타내는 것을 새로 배울 건데요. 이와 같이 순서를 정해서 두 수를 괄호 안에 짝지어 나타내는 것을 순서쌍이라고 말을 합니다. 예를 들어서 이와 오의 순서를 한번 볼 건데요. 두 수 이와 오를요, 순서를 정해서 짝을 지으면요, 이 콤마 오 혹은 오 콤마 이 이렇게 두 가지로 나타낼 수가 있어요.
이때 이 이 오랑 오 이는 같은 순서쌍일까요? 순서쌍은 두 수의 순서를 정해서 나타낸 것이므로요. 두 수의 순서가 만약 다르면 서로 다르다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. 즉 이 오와 오 이는 다른 곳을 나타내는 거고요. 이제 이러한 순서쌍을 이용을 해서요. 아까 말한 평면 위의 점의 위치에 대해서 나타내는 방법을 함께 알아볼게요. 먼저 두 수직선을 한번 그려볼 건데 두 수직선이 각각의 원점에서 서로 수직이 되게 만나게 그리시면 돼요. 가로선을 먼저 그으면 쭉 이렇게 그었고요. 예를 들어서 원점이 이 지점이라고 하면 우리가 세로선을 이 원점을 지나게끔 쭉 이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두 수직선이 각각의 원점에서 서로 수직이 되도록 만나게 그렸으면요. 이 가로의 수직선을요, 우리가 X축이라고 부르고요. 세로의 수직선을 우리가 Y축이라고 불러요. 그 다음에 X축과 Y축을 전부 다 통틀어서 좌표축이라고 부릅니다. 그리고 우리가 두 수직선을 각각의 원점에서 수직이 되게 그렸으니까요. 이 가운데 점을 원점 O라고 표시를 해줄 수가 있을 거예요. 두 좌표축이 만나는 점 O를 원점이라고 했잖아요. 이때 얘는 점 O지 숫자 영이 아닙니다. 그리고 두 좌표축이 만나서 그려지는 이러한 평면을 좌표평면이라고 부를 겁니다. 이제 좌표평면 위에서 점 P의 좌표를 나타내 볼 건데요. 점 P의 좌표를 나타낼 때는요, 먼저 이 그림처럼요, 이 P라는 점에서 X축과 Y축에 각각 수직으로 선을 내려주셔야 돼요. 이때 수직으로 선을 내린다라는 것을 수선을 내린다라고 말을 해주고요. 이 수선이 X축과 Y축과 만나는 좌표를요, 각각 A와 B라고 부를 거예요. 점 P에서 수선을 내리면 X축과 만나는 좌표를 A라고 할 거고요. 그리고 점 P에서 수선을 또 내려서 Y축과 만나는 좌표를 B라고 하겠습니다. 이 수선이 X축과 Y축과 만나는 좌표를 각각 A와 B라고 했을 때 순서상 A, B를요, 점 P의 좌표라고 말을 합니다. 기호는 P를 쓰고요. 괄호를 써준 다음에 A, B 이렇게 나타내고요. 이때 A라는 것은요, X축 위에 있으니까 점 P의 X좌표라고 하고요. B라는 것은 Y축 위에 있으니까 점 P의 Y좌표라고 말을 합니다.
당연히 여기 좌표 평면에서도요, 원점 O의 좌표는 영, 영이 되겠죠. 그리고 X축 위의 점의 좌표는요, X축 위에 있으니까 Y좌표가 전부 다 영이 될 거예요. 그래서 X좌표, 영 이렇게 나타내면 되고요. Y축 위의 좌표는요, X좌표가 전부 다 영이 되겠죠. 그래서 Y축 위의 점의 좌표는요, 영, Y좌표 이렇게 나타낼 수 있을 겁니다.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해 볼게요. 수직선 위의 점의 좌표랑 좌표 평면 위의 점의 좌표를 배웠는데요. 우선 좌표라는 것은 수직선 위의 점이 나타내는 수고요. 수직선 위에 점 P의 좌표가 A일 때 기호로 P 하고 괄호로 A 이렇게 나타낸다 라고 했고요. 원점은 알파벳 대문자 O를 써주고요. 안에다가 숫자 영을 써주면 되겠습니다. 두 번째로 순서쌍이라는 것은 순서를 정해서 두 수를 괄호 안에 짝지어서 나타내는 것이고요. 세 번째로 좌표 평면 위에 점의 좌표에 대해서 배웠는데요. 좌표 평면은 두 좌표축이 그려진 평면이었죠. 그래서 X축과 Y축이 그려진 평면이었고요. 이 좌표 평면 위에 점 P는요, X좌표가 A, Y좌표가 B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. 이 A라는 것은요, 점 P를 기준으로 X축에다가 수선을 내렸을 때 X축과 만나는 좌표가 되고요. B라는 것은 P를 기준으로 Y축에다가 수선을 내렸을 때 Y축과 만나는 좌표가 됩니다. 여기서 P는 A, B 이렇게 나타내 주시면 됩니다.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할게요.